어떤 게 네, 가장 무섭습니까? 네, 공수가 가장 쉬울까봐. 쉬울까봐. 어떻습니까? 모자라서 <목소리도> 뭐 마음에 안 듭니다. 빨간색, 을게 시드촌 학교 멋있는 곳에 있다 하게 될 영광인 자리에 이렇게. 있잖아, 유진팀 깜빡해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약간 라이브로 하는 게더좋니다 아니, 근데 저희가 라이브를 하는 게안 해가지고 괜찮습니다. 안 되면 어, 대교하라안 되면 체교하라 <laughs> <대기하라>. 저는... <laughs> 반갑습니다. 미션 파서블 에이전이치입니다 여러분, 음. 오늘은 광주 오퍼. 계단 후문에 와 있습니다 지금 특전사 안 오시나요? 특전사 와주세요. 우리 특전사도 와주세요. 엄청 문의가 많았는데 드디어 특전사에 왔습니다. 또, 예비 군장님분들은 어느 정도 폐기가 있는지 조금 확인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오늘 우리 게스트 두 분이 또 왔습니다. 또 특전사의 꽃, 특전사 1등 공신 두분 모시겠습니다. 아 <laughs> 앞에 있으니까 하루에 눈빛부터 달라진 것 같은데 주머니에 서점을 이렇게 널렁해져요. 계속 예비 후배분들을 뵙게될 텐데 좀 어떻습니까? 입병할 때가 정신 상태로는 거의 지금 바로 적재히 쳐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전투력 최상의 정신상태를 갖고 있기 아, 때문에 전에. 네. 이분들의 눈빛이나 마인드가 어떤 그런 마음까지 가지고 있을까 오늘 궁금했습니다. 아네 저도 입대하기 전에 가장 열정이 뛰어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입고 있었던 열정을 오늘 입대하는 친구들한테서 한번 찾아볼 생각입니다. 아 그러면 오늘 너희들이 힘을 주기보다는 힘을 받으려고 온 거네. 어, 죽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예. 어, 네. <laughs> 형님, 좀 조심하셔야 될것 같아요. 아, 여기 우리 나와버립니다. 아, 근데 저도 사실 진짜 군대를 간다고 생각했을 때 특전사 가려고 했었거든요. 아... 네, 특전사 제일 센줄 알아가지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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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아, 가지고? 하겠습니다. 알아가지고. 제일 센까지. 뭘 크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포천사는 김영상이라고 합니다. 아, 목소리가. 그, <laughs> <laughs> 혹시 옆에 두분 누군지 알아요? 자, 어, 강철부대. 저는, 저는. 제일, 우리, 동네 아씨 동네 아저씨. 동네 아저씨. <웃음> <웃음> 어제 뭐 했어요? 그냥 집에 잠 장... 가만히 있고 싶었어요. 너무 긴장돼가지고, 네. 걱정돼가지고. 네. 특전선배님들, 교육대에서 가장 중요시해야 될게 뭡니까? 사실 안 다치는 게 제일, 훈육관님 말씀 잘 듣고, 네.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하고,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아, 하지 말라고 조금 했대. 그게 <laughs> 또 추억으로 나와. <laughs> 그럼 조용히 해. 근데 걸리면 안 돼요. <laughs> 특전사는 약간 좀 얄팍한 걸좀 많이 가르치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웃음> <웃음> 많은 특수부대가 있는데 특전사를 선택한 이유는? 가야겠다고 생각한 게 특전사밖에 없었어요. 아... 보고 어, 누구랑 같이 왔어요? 저 누나랑 왔습니다 아, 누나랑? 네. 누나 옆에 계신 분은? 그 누나 남자친구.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지? 혹시 부모님 아이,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laughs> 네. 혹시 누나분 혹시 인터뷰 잠시 가능할까요? 제 동생을 이제 군대 보내게 됐는데 네. 좀 마음이 어떠세요? 아, 아 동생은 필요 없고. 아 좋네요. 동생한테 한마디. 영상이 화이팅. 그럼 담백하네 전부다. <laughs> 대로적으로. 걱정되는 울려. 걱정되는 훈련? 지금 저기 걱정되는 훈련 나 제가 보이지 않나? <laughs> 오, 저 저기 <저게> 제일 걱정됩니다. <laughs> 그냥, 그냥 뛰면 된다. 그래. 아 어, 이번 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심지 어떠신지? 좀 많이 무섭긴 한데 재미 붙여서 하면 잘할 거라고 말해서 최대한 자신감 갖고 들어가요. 어떤 게 가장 무섭습니까? 공수가 가장 쉬울까 봐. 쉬울까 봐. <laughs> 볼까 말까 어떻습니까? 모자부터 마음에 안 듭니다 <laughs> 빨간색은? 빨간색은 교관의 특권이에요 구사관을 좀 지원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제가 원래 육군 구사관이 있었는데 어. 특전사가 되고 싶어가지고 퇴교해서 다시 아 지원했게됐습다시 가시는 거구나 특전사 오기 위해? 네. 그럼 많은 특수부 중에 특전사를 선택한 이유는? 입군에서 제일 핵심 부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군에서? 정군에서 라고 바꿔봤잖아요 곧 입대를 하시는데 가족분들께테 한마디 이렇게 하시면 조심히 잘 다녀올게요 운동도 오래 썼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리 버티기 인간하겠습니다 훈련의 팁이라든가 이런 거 없어요? 꿀팁? 그냥 버티면 돼요 <laughs> 교관님 앞에서 웃지 말고 그리고 코털 정리하고 모자는 아, 예. <laughs> 웬만하면 검색 쓰고 모자 빨간색 쓰지 말고 <laughs> 왜안 돼? 교관의 특권입니다. 특전사가 방송 나와도 돼요? 나와도 됩니다. 와, 신승하네야 내가 느낌 있는데. 자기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산에서 온 55기 1차 특전 부사관 김건욱입니다. 마산이야? 와, 그럼 UDT 가야지. 어렸을 때부터 꿈이 특전 부사관이었습니다. 예. 오, 몸이 더 땅땅하네요. 동무 했는데 등 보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못 들어가면 안 빨라하게. 아, 옆에 선배들 다 계시니까 좀 제일 궁금한 거 물어봐요. 궁궁합궁궁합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쉽게 외모와 다르게 너무 여려 <laughs> 부모님들 걱정 많이하시겠다 그죠? 예, 네, 걱정 많이 합니다 네. 부모님께 한 말씀 좀 드려볼까요? 엄마 아빠 항상 사랑하고 씩씩하게 좀더 크게 엄마 아빠 항상 사랑하고 멋있게 인간해서 엄마한테 안아드리겠습니다 나랑 잘 지키고 오고 무엇보다 가서 제일 중요한 거 뭐? 다치지 말기 당연하지 다치지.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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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누구냐 가는 사람이 일로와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입대하게 된 서윤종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이제 스무 살 됐습니다 그럼 바로 특정 부산으로 가는 이유가 있을까요? 군대 한번 가보자 해서 여길 멋있게 한번 대하고 싶어서 어, 좀 약한데 <laughs> 이거 나중에 선임들이볼 수도 있어요. 이거 누가 뭐 파이팅 얘기 한 말이야. 특수전학교 <laughs> 멋있는 곳에 입대하게 된 영광인 자리에 이렇게 <웃음> <웃음> 이렇게 입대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지금 특전사를 이제 좀 준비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있을까요? 가장 힘들었던 일단 저는 체력 평가 가장 힘들지 않았나 몸 키우고 이런 게좀 힘들었습니다. 원래 운동박 하는 스타일은 아니었고. 어, 그래도 좀 어느 정도는 했었는데 어, 그래서 이것 때문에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제 어제 잠잘 잤어요? 어제 잠예푹 참... 잤습니다. 오 오늘 뭐 먹고 왔어요 지금 점심을? 점심이요 메밀 막국수라고. 어다 먹었어요? 예 어, 네. 오늘 왠지 모르겠지만 잘안 들어가더라고요. 긴장했네. 어? 네. 그럼 누구랑, 누구랑 같이 왔어요, 오늘? 네. 그래. 체육관 스승님. 아, 아, 무슨 거지? 무슨 훈련이에요? 저 합기도 합니다. 아, 아, 아 네. 그렇구나. 네, 옆에 또 선배님들 계신데좀 네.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여쭤보세요. 아 궁금한, 궁금한 네. 거요? 네. 저 무슨 훈련이 제일 힘들었는지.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 네. 집에 가시죠. 해쳐 <laughs> <laughs> 나가면 어느 순간 자기가 충분히 할수 있는지 돼요. 뭐가 힘들다, 안 힘들다 이런 거를 지금 걱정하고 그럴 때가 아니에요. 그냥 시키면 해야 되는 거예요. 부모님이 또 보실 수도 있으니까 영상 편지 한번만. 예, 다치지 않고 잘 갔다 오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이입니다 예, 맞팅맞이팅왜이렇게 저러. 아 진정함이. 화이팅. 도과님 앞에서 이러면 안 돼요. 아 예. 일로 아, 예. 예. 와 건들 건 건들 건들 뭐야 이것들. 아나 아까 했잖아. 아까 다 끌고 왔네. 아, 자, 한 명씩. 자 친구 이제 특장사가니까 한마디. 잘다녀왔으면 잘 좋겠고요. 전쟁만 어, 안 났으면 안 죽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망가당했으면 <laughs> 좋겠어요. 야, 몇 개월 뒤에 나올 거잖아. <laughs> 야, 그냥 가서 고생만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졸업식에 보자. 12월 28일에 나와라. 이만 나와라. <laughs> 절대 안 나온다. <laughs> 두 친구 동반 입대요. 네. 인터뷰 돼요? 네. 자기 소개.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북 예천에서 온 장준호라고 합니다. 스무 살이고요. 스무 살. 오케이, 여기는 이대영이라고 합니다. 둘 중에 누가 더 운동을 잘해요? 자, <laughs> 제가 제가 테 조금 더 잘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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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중에 누가 수료할 것 같아요? 둘 다. 둘다 같이, 같이 수료하자. 어제 둘다잠잘 잤어요? 네잘잤어요오 씩씩하네 가장 걱정되는 거는? 다칠까봐 여기는? 저는 여자친구 못 볼까봐 좀걱정이지 어? 들어가시죠 나이스, 네. 나이스. 예. 이때, 해, 이때 해 이때 네. 해 네. 혹시 딱 둘이 갔는데 한미 떨어질 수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할까 저는 좀 무심하게 놀릴 것 같습니다 제가 볼땐 둘은 무조건 수리합니다 놀림 받기 싫어서 수리할 수밖에 없어 가족들한테 예. 영상편지 한번 씩씩하게 지시하게 어안 다치고 잘올 테니까 3월 1일에 봅시다 그건 여자친구한테 하는 말인 거 같은데 아니 어머니 아버지한테 하는 말입니다 아, 어머니 아버지한테 <laughs> 안 다치고 올 테니까 3월 1일에 봅시다. <웃음> <웃음> 예? 너거속서하게안 해? 3월 1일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3월 1일에 안 다치고 검은 벨에 쓰고 꼭 인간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한테 사랑한다 말은 절대 안, 안 하나보네? <laughs> 사랑합니다. 예, 네, 사랑합니다. <laughs> 국평당 가면 d m 에요 커피 한잔 사줄게요. 그럼 꼭국평단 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왜요? 1 1월은 가야지. 예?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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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이 퇴계해가지고한 명이 놀림 나가는 일이 없도록. 네. 안 되면 퇴계하라! 다 친구예요, 친구? 예, 예. 친구. 여기 군대 갔다 왔고? 아, 야, 예, 다, 아, 다, 마, 다, 미에 예, 예. 친구 먼저 가는 거야? 예. 오케이. 자기소개. 어, 저 이번 특전사 55기 1차 41번 훈련생으로 들어가게 된 김태호라고 합니다. 몇, 몇 살이에요? 19살입니다. 어? 지금 19살이야? 예. 아, 마, 뭐, 뭐, 왜? 왜 19살인데? 20살 아니고? 예. <laughs> 왜? 수능화학과 고등학교 나와가지고. 월, 원래 꿈이. 원래 꿈이 특전사였습니다. 어, 아, 근데 잠잘 잤어? 4시에 자가지고, 6시에 일어나서 아버지 인사드리고, 어머니 인사드리고, 아침 식사하고. 어, 그럼 그래, 오늘 친구들이랑 온 뭐, 이유가 있어요? 아, 부모님이랑 오면은 이제. 음. 예, 들어가기 전에 또 어머니 또 우시고 이러면 괜히 마음 있어. 마음 약해져서 퇴교할까 봐. 교자네. 그러면 부모님이 보실 수도 있잖아요. 아, 어머니 아버지 야 아들 군대 갑니다. 4 개월만 있으면 얼굴 뵈니까 그럼 걱정 마시고 예, 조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걱정했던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몸 다치는 거. 부상 안 다치는 팁이 있을까요? 다 서지 마요, 웬만하면. <laughs> 욕심부리지 않으면 돼. 그리고 긴, 너무 긴장하지 말고, 사실. 근데 군인은 꿈을 가졌던 뭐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포천이 군사 지역이다 보니까, 보니까 그 중에 특전사를 선택한 이유는? 가장 멋있습니다. 야! 저는 군에서 <laughs> 당연하죠! 당면하죠대연하죠 <와! 웃음> <반려면 되겨라! 웃음> 아, 나이스! 아, 이거 군사가 잘해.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나 아, 먼저 간다! 니들도 곳이다! 곧 민다, 너네들도. 그럼 친구들한테 한마디 만해줘 뺑이 쳐라. 금방 나오라 뺑이 쳐? 여기 다빡센 애들이. 가고 싶은 여단. 아, 저 어느 여단이든 배치되면은 잘. 하려고 이제 생각... 와 좋아! 팀 <laughs> 생활 잘해! 한마디 해주세요 선배님한테 아 근데 이 친구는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진짜 딱 봐도 잘할 거 같아 아니 이렇게 했는데 대교하면 안 되잖아 해병은 뭐 여기 다 지금 다... 피이려들이 <laughs> <대기하들이> 있는데 <laughs> 안 되면 대교하라! 안 되면 대교하라! <laughs> 난 니는 네 <laughs> 그냥 딱 바로 수련해 지금. 자기소개 응. 한번 해주세요 특전부사관 입대하는 이제 김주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혼자 오신 거예요? 집이 너무 멀어가지고 울산이라서 울산이면 옆에 포항 있어가지고 해병대로 가지 않나요? 근데 저좀 학생 내가고 싶어가지고 아 야! 해병대구나! 전에 제일 빡세게 <laughs> 특전사 가 유니티보다 빡세나아니다아니다 약간 라이벌 관계로 선아 근데 저희가 라이벌 관계 생각 안 해가지고 괜찮습니다. 특전사를 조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친구가 유치여가지고 그 라이벌로 또 이제 특전사 유니티를 가면 내가 내 친구의 후임이 되니까 안간거 아니에요? 그거는 살짝 비밀입니다. 그거는. <laughs> 부모님 께 인사 잘 드리고 왔어요. 그냥 잘 갔다 오겠다 딱이한마디했습니다아 그래도 부모님 그때 얼굴 보고 못했던 이야기 한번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제가 사실 다리가 좀안 좋아서 헉? 지금 무릎에 물이 차 있습니다 잘못 뛰는 상황이긴 한데 근데 엄마가 이제 다리가 부서진 한니 있더라도 절대로 나오지 말라 아 어머니께서? 네. 오히려? 네좀 약간 어. 뜨거워져가지고 어. 다리가 부서진 한니 있더라도 고 뛰겠습니다 다리가 부서지면 안 돼요 뛰면 아파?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해봐야 암 뛰봐 알았어 <laughs> 가서 <laughs> <laughs> 아, 진짜 관리 잘해야 돼요 네. 참는 게 멋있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빨리 회복하고 인물를잘할수 있어야 되니까 네. 그때까지 어쨌든 응원하고 있을게요 저희도 선배님들 계신데 네. 저 궁금한 거 있었어요 궁금한 건 많이 없는데 당치 무대 진짜 팬이여가지고 <laughs> 혹시 둘 중에 그럼 누굴 더 <laughs> 시즌 원대 시즌 2 처음에 보셨을 때 너무 몸이 좋으셔가지고 그래, 나 나? 지방 많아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박대원이 정말 좋아하십니다 아 그래요? 네. 아직 날안 아, 그그그 보셨나? 아, <laughs> 치료할 수 있을 때는 눈치 보지 말고 제때 치료하면서 꼭 소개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제일 씩씩해보이는 친구 가와야이마 아, 어, 운동 많이 했다 아, 아, 아. 좋아, 자. 야구군가? 아, 아, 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네저 부산에서 올라온 조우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씩씩해 씩씩해 몇 살이에요? 저 스무살입니다 스무살? 네. 스무살에 바로 음. 특전부사관을 좀 지원하게 될 계기가 있습니까? 저희 사촌 형이 좀 이쪽 일 하고 있어가지고 이쪽 일이면 어디 쪽 일입니까? 네, 저한테 자세하게 예. 말을 안 해줘가지고 공화는 특전부대의 생명이 너도 이런 데 한번 와봐라 해가지고 저도 전그 특전사로 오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남자라면. 남자라면 남자라면? 남자라면 안 되면 되, 되게 할수 있는 어, 그쵸 그렇죠. 안 되면 되게 하라 아, 되게, 좋아? 안 되면 되게 안 되네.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분전 자체가 없습니다. <laughs> 우리 뭐야? 마음이 좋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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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마음이 들어. 오늘 뭐 먹고 왔어 혼자? 오늘은 안 먹었고 어제 이제 혼자 햄버거 세개 정도 먹고 왔어. 오늘 아무도 안 먹었어. 긴장해가 주고. 네, 긴장해 가지고. 네, 네, <laughs> 그럼 가장 걱정되는 게 뭐가 있을까? <laughs> 다치는 부분이요. 안 다치는 꿀팁이 혹시 있습니까 공수할 때앞꿈치 무릎 그것만 생각하면 돼. 알겠다. 앞꿈치. <laughs> <laughs> 뛸때 앞으로 뛰고 뛸때 이렇게 막 이상해지지 <laughs> 마. 여자친구 있습니까이었는이제가 해줬어. 혹시 투자 살 위해서? 네. 니 네. 진짜 부상남자네. 낭만인데. 아, 여자친구 생각납니까? 납니다. 자, 카메라 보고, 못다 한마디. 정말 사랑했지만은, 이제. 어, 아! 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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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영화, 영화였는데 영화네 정말 사랑해심하는제 애인은 여자친구가 아닌 이 나라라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나라 지키고 올게 군인 있을 때 동안 여자 아무도 안 만날 겁니까? 아 당연하죠 좋아? 어, 친구야 친구야 너 이거 말 잘해야 된다 <웃음> 너 <웃음> 혹시 막분명에상는가아 저는 <laughs> 아, <전혀> 모르겠지만은 <laughs> 네. 네. 그 선배님은 뭐다만해주세요뭐해줄말 있을까 싶습니다 지금 <laughs> 나라를 위해서 여자까지 <웃음> 포기한 <웃음> 내가 한 마디 들어야 될거 같은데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좋아. 안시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목소리> 안돼요 저부터 어? 다시 <laughs> 딱차험가 들어갔다 성님들이 있다 딱 자기소개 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2살 안시우입니다 자 특전사를 지원하게 된 계기 네, 안되면 되게 하라 예, 안되면 대기하라 마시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laughs> 군입대를 앞두고 가장 좀 걱정되는 건 이제 저 빼고 친구들이 술만, 술만 먹으면 어떡할까 저 빼고 잘 놀고 있을지 음. 내 생각이 나는지. 본인 걱정부터 하셔야 될것 같은데. <laughs> 정말 쓸데없는 <laughs> 걱정을 하. 혹시 그럼 형제 가는 게 어떻게 돼요? 저 외동입니다. 그 외동이면 부모님 걱정 먼저 해야 될것 같은데. 친구들이 술 먹는 걱정을 하고 있는. <laughs> 자, 부모님께 영상편지 한번 해요저 그러면 큰절 한번. 오. 모자, 어, 갖고. 아, 감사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어디 가는 거 아니야. 감사했습니다. 어, 끝나면 안 돼. 너 어디 영영이 가는 거 아니란 말이야. <laughs> 멋지게 수리하고 군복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아버지 인터뷰 한번 가능하실까요? 예. 아들을 특전사에 보내지 아, 예. 않습니까? 좀 어떤 마음인지 궁금합니다. 아, 예. 저도 지금 현직 그 대한민국 경찰 공무원입니다. 아. 네. 저희 아들이 이제 그 자랑스럽게 특전사 부사관을 지원을 했을 때 상당히 대견스럽고 그리고 몸 건강하게 하사 임관해서 국가에서 필요로 하는 그 자원이 될수 있도록 희망해보고 몸건강히잘 다녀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큰좀 걱정은 없으실까요? 군에서 일단 훈련 받다가 이제 뭐 몸이나 좀 다치지 않게 건강히 있다가 전역하는 것을 기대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아들한테 한번 마디 해주십시오. 우리 시우가 최정예 부대 특전사 부사관을 지원하게 그된 거에 대해서 상당히 자랑스럽고 대견스럽고 어, 멋지게 생각한다 역시 내 아들이고 앞으로도 늠름한 군이 돼서 대한민국을 잘 수호해줄 수 있는 그런 아들이길 기원하겠다 사랑한다 아 고맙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인터넷에서 다녀와 오지 말고 올라온다 아 아버지 말씀하시고 올라온다 선배들은 궁금한 거 있어 혹시? 제가 직접 경험해 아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교단에 특전사 네, 입대한 장면분들을 좀응원하자 왔습니다. 생각보다 인원이 좀 작게 느꼈는데 어떠셨습니까? 아, 나때도 저랬구나 하면서 약간 짠한 감정도 들었고 오늘 그냥 모든 인터뷰했던 인원들이 진짜 수루해서 정말 멋있는 그 특전사 요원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저는 사실 10년 전, 13년도에 입대를 할때 특전사를 선택한 이유는 오로지 그냥 낙하산이 멋있어서 그냥 이런 이유 하나였는데 오늘 인터뷰한 인원들은 너무나 자기만의 생각이 확고하고 너무나 멋있게 지원 동기를 말해줘서 솔직히 놀랐고 제가 오히려 배우고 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19살 친구도 있고, 딱 이제 성인이 된 친구들이 꿈을 가지고 가는 것 자체가 좀 되게 리스펙이었고, 오래된 부분은 생각보다 지원자들이 조금 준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군에 인 대한 로망이나 꿈이나 뭐 진로에 대한 선택에 있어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용기 내셔서 좀 지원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미션 파서블 에전테이치 박도현 오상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특전화 지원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뜨거움을 실천하세요 <laughs> 그, 그 뜨거움을 실천하세요 <laughs> 생각하지 그, 마세요 그 뜨거움을 <laughs>